Country lanes and coastal plains, endless views that we're passing through, making
그냥 사실주의로 가버렸으면 집을 만들어버리면 끝인데.
잠깐 혹시 누나가 영상 찍을 수도 있으니까 욕을 찍었어? 지금 카메라 롤이야?
이미 찍고 있어.
내가 연출이 비벼줄게.
야, 오이 놔줘 그럼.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맛있겠죠, 맛있겠죠. 야, 오이 먹어라 이마. 나이가 몇 살이야?
야, 오이가 얼마 맛있는데.
다 물어, 다 물어.
우리 다 아, 내가 언니 빼줄게.
어, 다 먹겠다.
내가 먹어.
아, 이제 넣어봤자. 컷 편집을 안.
아침부터 몸을 풀고 있는 그녀다.
조연출 어제 술 먹었나 봅니다. 술이 들깬 듯.
소정 언니 인생 네컷.
들으래.
소정 언니 인생 네컷.
네.
디자인샵에 놀러 왔다. 그녀 가방도 내려놓고 지금 매우 신난 상태다. 그녀 또 뭔가 뭐, <laughs> 뭔가 또 고르고 있다. 연출이 또 시작됐다. 그녀 신중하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그녀 여기 가게를 다 싹쓸이할 기세다.
아, 감사합니다. 그
이거 찍는 거야? 유튜브 출연하나요? 예! 돼지 파리! 이제 내려요.
Give me more than just More than I deserve. 똑같은 실수 이제 지겨워. 너무 지루해. 매일 반복된 사과.
응, 맞아. 그 나도 목요일에 보자.
You're making it feel so numb. All that I ask is to make it right, but all that I see is you trying to hide.
만나야지. 더워서 밖에 나와야 돼.
모르고 모르고 내 마음을 모르고.
더워서.
I wanna leave it all behind.
그래도.
I don't wanna hear you apologize. 돌리고 돌리고 빈 말만 돌리고.
와, 진, 근데 오늘 진짜 더웠다.
I don't wanna try so hard.
방송 그녀 V를 그린다.
좌측 본부석 우측에 보시면 상품이 어마어마하게 많.
나도 찍어야지. 국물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시연, 야채부터 먹어. 어차피 뭘 먹든 비주얼. 아니, 건강에 좋아. 호주 가기 전 마지막 텐동.
짱구처럼 날아갈 거임.
불이
Sitting in a big blue lake, looking in the clouds as they're passing by, wondering where you are. I wish you could be.
진짜 양이 해자야.
진짜 이랬는데 어? 텍스트? 텍스트.
얼굴
연습 이틀 차.
이틀 차지만 얼굴에 색을 잃은 이인,
음.
빗기를 잃은 이인.
음.
뭐 하시는 거예요? 영상. 아, 아 어딜 봐?
아, 나 얼굴 너무 크게 나와.
왜 이렇게 낮아 근데 이거?
어딜 봐야 돼? 아, 좀 아닌데?
어, 잠깐만, 너 허리 아픈데?
많이 힘든데.
어르신분 서른부터 먼저 골라.
<laughs> 왜 서른을 만들어?
근데 그거 알아? 우성이 비켜준 거 알아 방금? <laughs>
Mm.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Watching me come undone. No more games. Can't we just?
아이 뭐, 뭐 별, 별, 별로 돈 안 돼요. 뭐 하다가 계속 까고 있어. 그냥 까고만 있어. 막 하다가 계속 까고 도토리처럼 까 계속 까. 그러면 아이 뭐 별거 없어요 하다가 뭐 삼백오십 달러? 이러면 갑자기 놀라는 거야 그냥. 어?
박찬희, 안 춥나?
아니 여기.
아, 근데 이제 이해했다.
네, 저희 연습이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만나요.